정말 차에 아무것도 없고. 와, 진짜 뼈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뼈만. 테슬라의 뼈만 남은 모습. 뼈다구슬라. 수습은 어떻게든 되겠지. 아니 여러분, 진짜 이 부분의 철판이 이렇게 이거밖에 없으리라고는 나는, 여러분 이쪽이 보강재를 대고 있는 면이고 저쪽이 보강재를 아직 안 대고 있는 면인데 지금 지금 이거 봐요. 자, 여러분 이렇게 다 덮은 뒤로 이 위에 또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자, 삼 일차. 이제 도어는 저기도 끝났고 여기 보면 여기도 끝나서 이제 조립까지 했어요. 이 안에도 방음재 덧댄 거를 첫날 보여드렸죠. 어, 이제 여기를 드러내고 다 드러내고 제일 중요한 이 부분을 객실을 싹 방음을 해야 됩니다. 이거를 어떻게, 자, 아직도 엄두가 안 나. 어떻게 하면 좋아. 시트 다 드러내야 돼. 뼈만 남겨보도록 할까요? 응? 진짜? 뼈만 남겨? 테슬라를 시트를 일단 등을 세워야 뺄 수가 있겠지? 이 바닥, 이 도어 안에 굴러다니던 거. 어, 뭔 잡소리 나라고 손님이 얘기를 해갖고 뜯어봤더니, 그러니까 무슨 렌즈야. 이게 문에 있는 렌즈 아니에요? 문 밖에 보는? 이게 현미경 렌즈 같이 생기고 돋보기 렌즈 같이 생겼는데. 장갑이 뭐야? 장갑의 이름이 천하무적이라고 써있어. 천하무적 장갑인가봐 형 이거. 오늘은 두꺼운 장갑을 껴야겠군. 차주분의 걱정스러운 문자가 왔어. 조...
잘 되고 있나요?
아니, 조립을 잘만 해서 주세요. <laughs> 많은 걸 바라지 않아요. <laughs> 후크로 찔릴래나? 아, 이게 그러기엔 얕다. 너무 깊다. 저걸로 찌르기엔. 자, 여러분 요렇게 지금 실내를 몽창 탈거 중이에요. 테슬라를 이렇게 뜯어도 되나 싶은데 이거 다 드러내고 이 밑에를 방음을 좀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전부 다. 여기는 근데 배, 배터리라 여기는 배터리 위는 뭐 안 덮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거 알고 계세요. 전기차는 배터리 위에 그 손대면 안 됩니다. 오, 조심 좀. 내가 안 열었어. 어떻게 뜯어야 되냐. 바닥 이 콘솔에 이 콘솔을 어떻게 빼느냐도 문제다. 나사만 없어? 부품도 없더구만. 위로 위로 빠는 거구만.
어, 그럼.
뭐 바닥에 더 깔 거 없나 우리? 부품 늘어놓을 데가 모자라다. 이걸 드러내자 형. 우리 이거 어디가 뭔 나사인지 다 기억은 할 수 있을까? 조립할 때? 플라스틱 부서진 부품 막 나오고 깨진 거 플라스틱이 왜 나오지 형 여기서? 아니 뭐 차에서 막 굴러다니는 소리 난다겠어. 아 아니지, 나 이게 태블릿 연결이 이건 줄 알았다. 아 깜짝 놀래라. 저 태블릿까지는 절대 못 드러내. 태블릿은 이 안으로 연결돼 있는데 뭐.
그러니까 얘를 갖다가 풀어야지 지금 저기가 나올 판인데.
여기는 다 융착이고 쇠랑. 이거 째로 드러내는 거 외에 방법은 없어.
이게 지금 융, 어, 융 있죠? 응. 이게 여기서부터 저까지 한, 이게 하나에 이게 하나.
내가 봤을 때 그럼 요거 두 개 빼면 나올 수도 있어요. 요거 두 개 빼면 나오고 뒤에 커넥터 빼고 얘는 안으로 밀어내면 되고 그냥 요렇게 밀어내면 돼.
넉넉하겠지.
이거 배선 밀어내야 돼. 딴 데 고정된 데가 없으니까.
그러면 너 이거 손이 들어가?
아니 줘봐 저거를.
어, 아니요, 뭐 그렇게 바쁘진 않아요.
그렇게 바쁜데?
아, 일은 하죠.
그렇게 바쁘진 않다니. 지금 겁내게 바쁜데 혼자만 안 바쁜 게 뭐야.
네.
아, 드디어 뺐어. 음, 뺐어 뺐어. 콘솔 뺐어. 우. 자, 여러분, 드러낸 부품이 한 덩어리 한 덩어리. 그리고 이것도 다가 아니고, 자, 지금 드러낸 부품들이 저기도 있고, 이 필러부터 시작해서 아무것도 없던 이 모든 것들을 다 지금 이렇게 다 하고 있어요, 방음을. 여기도 부품이 잔뜩이죠? 차를 한 대 새로 만드는구나. 그런 기분 안 듭니까? 차를 한 대 새로 만드는 기분 안 드시냐고.
진짜 너무하네.
바, 바닥 좀 빼게. 형, 잠깐만 하나씩 받아줄래요? 자, 여러분, 밑에 철판을, 자, 이게 이제 테슬라의 뼈만 남은 실내입니다. 뭐가 없어도 너무 없잖아, 형? 형 의견 어때요?
그러니까.
어, 바닥에 진짜 이거 뭐가 없어도 너무 없잖아? 좀 많이 그래, 그지? 진짜 내장재도 그렇고 아무것도 없었어요, 여러분. 지금 보면 작은 필러 쪼가리 하나도 안에 방음재가 하나도 없고, 뜯어낸 A, B, C 필러 전부 다 이렇게 우리가 처리를 다 했어요. 이렇게 해야 된다고, 이거. 차가 이렇게 만들었을 줄은 몰랐네, 내가. 자, 그리고 이제 뒷시트 뜯고 여러분, 트렁크 쪽도 다 뼈만 남겨봅시다.
야, 근데 철판 너무한다, 진짜.
왜?
꼴랑 한 장 이거.
백철판 한 장이지? 주쇼. 아, 형.
아니야, 아니야. 밀어. 거꾸로 밀어.
글로 나가야겠다, 형. 상렬이 형 좀 받아주세요.
아우, 그래.
뭐야, 근데 다 맨철판이요. 또.
아니, 야, 저거는 묵직하다니까?
아, 철이 무거워야지. 왜 저게 무겁냐는 말이지, 내 말은.
저거는 갖다가.
키도 없어요. 그냥 막 나와.
이거 뭐냐?
<laughs> 막 나와. 뭐 잡고 있는 게 없어. <laughs> 그냥 막 빠져. <laughs> 클립이 없어. 뭐야. 너 정체 뭐야? 시청자들 재밌어 하겠네. 뭐 테슬라 이렇게 잘 빠져요, 이러면서. 아, 잠깐만, 여기 밑에가 여긴 좀 깊네요. 잠깐만, 스톱. 일로 해서 이렇게 빼야겠다. 와, 충전 배선 굵은 거 봐. 거의 이거 고압선 아니야? 발골! 테슬라 발골. 사장님 아무도 못 본 테슬라 속살 보, 보실 수 있겠네요. 자, 여러분, 이렇게 전기차를 작업할 때 주의점이 있는데, 전기차의 배선 중에 저렇게 오렌지색으로 되어 있는 배선은 절대 건드리시는 거 아닙니다. 저게 메인 충전선이에요. 저거 건드리면 큰일 납니다. 이게 고압전류거든요. 고압전류에 써있죠? 여기 손 하면 지직한다고 그림도, 이렇게 그림도 그려져 있잖아. 고압선 조심하시고, 정말 차에 아무것도 없고. 와, 진짜 뼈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뼈만. 테슬라의 뼈만 남은 모습. 뼈다구슬라. 여러분, 두드려봐요. 자, 여러분, 이 바닥 철판이 두께가 이렇게 사람 손으로 이렇게 눌러도 막 불쿵불쿵 움직여요. 저렇게. 나와, 나와. 찌그러지겠다. 형, 그 기둥에만 앉아요. 여기 가운데 밟지 마. 큰일 났네.
야, 이거 차 쳐지는 거 아니야?
바닥에 움푹 쳐지는 거 아니야? 방음하면 무거워서? 자, 테슬라 발골 완료. 형, 이거는 해체가 아니라 발골이라고 해야 되겠다.
진짜 이건 뼈, 뼈밖에 없으니까 진짜.
어, 차가 뼈밖에 뭐 없어. 살이 없어. 아니, 치킨도 아무리 그래도 이게 목, 치킨 모가지도 살은 있는데 이건 뭐 뼈밖에 없어요. 야, 해도 해도 진짜. 조심해.
어, 야, 프레임만 밟아.
바, 바닥 밟지 마. 이거, 이거는 딱 프레임만 밟아야 돼, 진짜.
프레임만 밟아, 프레임만.
두 장하고 한 사십 퍼센트 더 들어가, 한 육십 퍼센트. 예, 예.
아, 자, 이거 붙여봅시다. 이렇게 해서. 자, 요 안쪽도 얼른 얼른 붙여야 되고. 야, 근데 형 이거 다 붙이는 것도 진짜 일인데 일. 우리. 어, 알았어. 잠깐만. 아유, 뭐가 이렇게 뜨끈 훈훈한가 했더니 히팅건이 내 얼굴로. 자, 요렇게 여러분 차체 모양에, 철 모양에 맞춰서 정확히 지금 다 붙이고 있어요. 바닥까지. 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얇은 철판의 상태를. 나도 아까 눌러보다가 형 이렇게 하는데 이걸 누르면 꾸덕꾸덕해 바닥이. 그 맨날 보던 부틸보다 지금 이 몇 배 비싼 소재를 이걸 지금 얼마나 쓰는 거야 또. 정말 이렇게 원가 계산 안 하고 일할 거야? 자, 여러분 이 내장재 전부 다 이렇게 구석구석 다 흡음재를 발랐어요. 다 했어요. 정말 이게 이 많은 내장재 중에 하나도 없을 줄은 몰랐어요. 나도. 이렇게 뭐랄까 뭐가 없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지금 다 뜯어놓은 부품들 봐요. 차를 완전히 분해를 다 했어, 다 했어. 이렇게 분해를 하고 뼈만 남기지 않으면 일을 할 수가 없다고 지금. 형, 우리 이제 조금 있으면 회 뜨러 다녀도 될 것 같아. 차를 회를 떴어.
자, 회는 갖다가 형이 떠줄게. 걱정하지 마.
발골이라 그래야 되나? 이게 진짜 보시는 분들도 엄두가 안 날 수가 있겠다고. 아니 잠깐만, 근데 나 이거 또 자, 이런 거 보면 안 되지 않나 나? 야, 이런 거 보면 안 되지 않아?
보지 마.
이미 봤는디? 감아야 되잖아 이거. 참 안 감기가 그렇다. 응. 형 이거 이렇게 어 이거 이렇게 해드릴까? 왜 이렇게 밖으로 나와 있었잖아. 응. 뜯은 김에 정리해서 이쪽 보조 배터리 쪽 그냥 빼드릴까? 편하게 할 수 있게, 이쁘게 할 수 있게 해주자. 여기 뜯은 김에 이거 타고 오면 되겠네. 다 뜯었는데 뭐. 와, 여러분 일이 또 커졌어요. 지금 세 번째 날인데 예, 예, 차주분한테 며칠만 시간 좀 더 달라 그랬습니다. 지금 넷째 날이구나.
야, 오늘 넷째 날이야, 넷째 날. 어, 이런 넷째 날이야.
화, 수, 목, 금.
정신줄도 나, 정신줄도 났냐 이제?
맞지? 그럼 지금 이게 일이 이렇게 벌어졌는데 내가 지금 제정신이겠냐고.
야, 네가 지- 네가 제정신이 아니면 형은 어떻게 하라고?
야, 형은 원래부터 제정신이 아니었고.
이런 씨, 너, 이- 어, 손도 안 대.
삐 해야겠다, 삐. 자, 여러분 지금 일이 벌어졌는데, 자, 여기 보면 이게 뭔 철판이냐면요, 이거예요, 이거. 바깥 철판. 진짜로 휀다를 커버를 열어봤더니 딱 한 철판이 너무 얇아. 딱 한 장. 여기 철판 단 하나. 야, 예, 지금 휀다를 차주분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다 보강재를 좀 갖다 붙이고 이걸 좀 보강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이, 이렇게 됐을 줄은 진짜 우리 몰랐어. 그러니까 이게 왜 한 장이냐고. 이게 아반떼도, 아니 모닝도 여긴 두 장이야 철판이.
아, 네, 알겠습니다.
이 방음재를 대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앞쪽은 아예 커튼을 만들었어요. 페달 뒤로. 저 막 커튼 커튼. 응? 차주분이 엄청 좋아하시겠는데? 아, 몰라. 수습은 어떻게든 되겠지. 아니 여러분 진짜 이 부분의 철판이 이렇게 이거밖에 없으리라고는 나는, 아니 왜 차를 가내 수공업으로 만들어야 되죠? 어?
어우, 이안도 이거 엄청 이거 주행할 때 타이어 소리 엄청 시끄럽겠는데?
아, 나 그 여기까지 끌고 오는데도 바깥에 형, 지금 우리가 지금 한 장 대놨는데 한 겹 더 대야 될 것 같고 저쪽도 지금, 아, 자 여러분 지금 여기 한 겹 가지고 다 해놨잖아. 이 한 겹 가지고 모자라서 한 겹 더 대려고요. 진짜 휀다가 시끄러워도 너무 시끄러워서 한 겹 더 대버릴 거야. 아주 두껍게. 이거 물건 근데 더 시켰잖아요. 왔어? 모자랄 것 같아. 이제 난리가 났어. 자, 이제 반은 한 건가 우리?
반?
응.
반 정도 했겠지.
그러니까 반은 했다고 생각하자. 형 이렇게 했는데 반이 아니면 내가 지금 얼마나 지금 미칠 것 같아. 자 여러분 이쪽이 보강재를 대고 있는 면이고 저쪽이 보강재를 아직 안 대고 있는 면인데 지금 지금 이거 봐요. 자, 도어 네 짝은 전부 두꺼운 소재로 방음이 끝났어요. 이제 도어를 두드려도 전처럼 통통통 하는 철판 튀는 소리가 안 나는 거지. 아, 이제 좀 문이 무거워졌어 형. 종이장 같이 가볍던 문이. 자 여러분 휀다 안쪽에 이렇게 일 차적으로 까만색으로 보강을 끝내고 요 알루미늄 소재 있죠, 까만 거, 하얀 거, 하얀 거, 은색. 아우 나 형 이렇게 정신이 없다. 이게 일이 이렇게 커지니까 자꾸 정신이 없지. 자 여러분 요렇게 까만색으로 지금 우리 싹 웨이트 소재로 바르고 요거 에이엘 소재로 또 하고, 에이엘이 알루미늄입니다.
스폰지 아니야 이거?
<laughs> 그리고 요거 흡음재 또 덧대고 그 위에 여기다 신슐레이터 덧대고 휀다를 하나 둘 셋 넷, 네 겹, 사종, 사종 방음이라 그래야 돼? 사겹 방음이라 그래야 돼? 자주 끝장을 보자. 우리는 뭐만 했다 하면 몇 박스씩 자재를 쓰는 것 같아. 자 여러분 이렇게 다 덮은 뒤로 이 위에 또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아주 카펫을 만들어주마. 어떻게 푸슬푸슬 흩어지지 않게 자르면 자른 절단면이 이렇게 봉합돼 버리는, 그때 보여드렸던 그거. 자 여러분 이거 내가 안 할 수 없지. 어? 자 우리 시청하시는 여러분 당연히 여기가 썸즈 공방인데 지금 이걸 안 할 수 없지. 야 근데 이건 뭐 이걸 어휴. 자 여러분 지금 이게 보면, 자 이렇게 보시면 내가 왜 이걸 감아야 된다고 얘기를 하냐면 이렇게 얇은 선 하나가 끊어지면 차가 어디가 고장이 난단 말이야. 이 내 이러니 안 감을 수가 있냐고요 이걸. 이 작은 거 하나를 안 해줘서 이렇게 사람 힘들게 하냐고. 이거 영상 올라가면 우리 누가 자동차 공장이라 그러겠다 이제. 자 지금 바닥의 상태는 이제 저 그 에이에스피인가 뭔가 하는 그걸 다 덮고 이제 신슈를 덮고 있어요. 전부 다 재단해서. 자 이제 얼마나 조용해지나 봅시다. 우후, 근데 아직도 이거 언제 다 조립하지? 큰일 났는데? 자 지금 어떻게 해야 돼?
그래도 되겠다.
자 여러분 여기가 지금 앞부분이 앞부분 앞부분인데 일단은 여기도 어떻게 좀 하려고 드러내 봤는데 한 요만큼 앞에 한 요 선까지만, 그러니까 요게 한 요 선까지겠네. 요 나사 앞에까지만. 맞지? 볼트 앞에 기네.
철판에서 참 아무것도 없는 소리가 난다.
오케이.
바닥도 요 나사 앞으로만, 어, 요 나, 나사 앞으로만.
이렇게는 안 돼요. 이렇게 앞으로만? 오케이.
여기서 여기까지는 손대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 이제 끝이 보입니다. 예, 유리도 조립하면 되고 실내 조립 다 했어요 사실. 와, 이걸 저 안에 보여드렸지만 지금 밑에가 여기 세 겹, 세 겹. 조립이 힘들 정도로 두껍게 해놔가지고, 야, 그래도 이제 끝이 보인다. 자동차를 오래 오십 년, 백 년 만들어 본 회사가 아니라고. 우리가 현대자동차조차도 육십 년이 넘었어요 사실은. 근데 그런 역사를 가진 회사가 아니다 보니까 이런 구성을 하는 노하우는 없는 것 같아. 이게 아무래도 사람도 연륜이 쌓여야 되는데 이게 노하우가 없어요. 노하우가 없으니까 이렇게 만드는 거거든. 근데 이십 년, 삼십 년, 십, 최소 십 년 그 정도의 시간이 지난 후에는 테슬라도 더 영글겠지 지금보다는. 다 원상복구 했는데 방음재들이 하나도 없었던 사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알려드려도 될 것 같아서 차주분의 허락을 받고 찍었고요. 자, 오늘 저녁 이제 출고를 위한 준비. 여기도 다 방음재 이중으로 덧대고 그 보여드린 것처럼 조립을 다 했고요. 펜다 그 통통하던 한 장짜리 철판 수습했어. 이거 봐, 묵직한 소리 나죠? 다섯 겹을 덧댔는데 그럼 안 묵직하면 안 되지. 이게 테슬라 조립 단차는 이건 우리가 수정 못 해줘요. <laughs> 철판 조립 잘못한 건 우리가 수정을 못 해줘요. 몇 박스 썼지 저거? 한 여섯 개 썼지. 내가 본 것만 한 여섯 개 되는 것 같아. 이제 이 테슬라의 기나긴 작업이 거의 끝나가는 거죠. 자, 지금 여러분 이제 다 끝나가지고 밖으로 빼놨어요. 후드 쪽도 이중으로 덮었고 요 안쪽도 다 덮어서 이제 완전히 방음이 다 됐어, 이 차는. 자, 요거 얼마나 조용해졌나 한번 타보려고요. 살짝 타보고 손님한테 인도를 해드리자고요. 자, 주행을 한번 해봅시다. 얼마나 조용해졌나. 오, 일단 바깥에서 들리는 소음은 많이 차단이 됐어요. 차주분한테 허락은 맡았으니까 주행 한번 해보고 인도를 해드리는 걸로 할게요. 일주일 동안 정말 차를 완전히 분해했다 재조립을 했어요.
어, 형 잠바 소리가 더 부드럽거릴 것 같은데?
어, 이제는 바깥 소리는 확실히 안 들려. 네, 회생제동이 적응이 안 된다 아직도야. 어제 밤새 충전 꽂아놨더니 남은 거리가 삼백팔십오로 늘었다. 어제 팔십오였는데.
정말 미안한데요. 그럼 이거보다 시끄러웠다는 거예요?
한참 시끄러웠지 이거보다. 자, 여러분 요렇게 해서 이제 방음을 정말 할 수 있는 만큼 다 했어요. 더 이상 할 수 없을 정도로 방음을 해봤어요. 저희도 많이 힘들었고 일주일 동안 모든 사람이 다 달라붙어가지고 또 그때 그 포터? 수습할 때 그 사건보다 더 오래 걸렸잖아.
더 오래 걸렸어요?
그건 삼 일 걸렸는데 이거 일주일이니까. 근데 이 차를 이렇게까지 차주가 만들어가야 한다는 부분에서는 약간의 마이너스 점수를 주겠어요 솔직히. 어느 정도는 돼 있기를 다들 바라지. 전기차를 나는 처음 몰아봤어 이 차로. 물론 손님 뭐 니로 같은 거 작업하면서 주차장에 넣었다 뺐다 해봤지만 주행을 해본 건 없다고. 이게 처음이야.
이거 후방 카메라 고쳐졌네. 얘가 그 차거든? 후방 카메라 사이키 되던 차?
깜빡깜빡 하던 거?
아니, 빨주노 조파남보 빨주노 <laughs> 나이트클럽 되던 거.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하고, 자, 여러분, 차 안에서 시작을 한 영상이니만큼 차 안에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자, 우리 테슬라 모델 쓰리 일주일에 걸친 방음 작업을 진짜 이것 빼고는 다 드러냈어요. 여기 빼고 이 모든 걸 다, 시트부터 바닥에 전부 차를 뼈만 남기고 작업하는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작업을 또 하라 그러면 저희가 진짜 겁이 나네요. <laughs> 잘했어요. 어찌됐든 끝났으니까 네, 갈게요. 집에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내일이 오늘보다 늘 멋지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랄게요. 자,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섬즈공방이었습니다. 안녕.